3일 동안 하스하라고요? 적당히 하세요. 웃을 때 그만해야지. 트로그. 껴놓으면은 2턴 수액? 단 한 장 들어가는데? 말이 안 된다. 아주 좋아. 임프 두목 나오면 좀 곤란하긴 한데 좋은 편이야. 타요님 워킹데드 하신다면서 도대체 언제 하실 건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아까도 말했고요. 어제도 종일 기다렸는데 렌타디만 주구장창 하시고 어제도 워킹데드 했어요. 했어요. 병신아. 아닙니다. 이거 찍어놔야 돼요. 왜냐면은 물론 이렇게 잡히긴 하는데 이래야 지불을 썼을 때 1, 2짜리 하나 남아서 이거 찍어놔야 돼요. 좋은 판단이었어. 이거는 상대방 개빡치게 동점 마에토 하면은 하수인 못 냅니다. 왜? 개빡치니까. 자, 이제 키카드 나왔죠? 지불 쓸지도 몰라. 이거 잡고 싶어. 이거는 사람 심리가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어활할걸? 그치? 영불 쓸지도 몰라. 지금 진화시킬 수 없잖아, 근데. 아씨. 아, 이거 좀 그런데? 자, 이제 진화를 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솔직히 진화가 지금 안 좋아요. 왜냐면은, 얘가 살거든요? 안 붙여맞죠? 진짜 눈물 흐릅니다. 근데, 해야 돼.
아, 이제 이거 하스부금 꺼야겠다. 오레로타! 아, 제발 죽음의 메아리. 안 좋아. 안불에 다 뒤지잖아.
아무것도 모르고 깊이 잠들어 있는 날 깨우는 너의 목소리, 짙은 어둠을 밝혀줄 한 줄기 빛 날 비춰줘.
안불 싫어. 시공 좋아. 아, 거의 안불인데 이러면?
내 맘속에 자라는 꿈이라는 이름에 알 수 없는 나의 미래를
어, 아니네?
이제 어른이 돼가는 날 지켜봐줘.
아, 제발! 괜찮아. 이러고 안불? 와, 진짜 족같이 하네, 게임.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 당당하게 새로 태어난 내가
몸으로 찍는 그런 불상사는, 그렇지. 야, 야, 잠깐만. 와, 이거! 야! 야, 그럼 나도 천토를 줘. 야, 상대 잘하네. 야, 거기서 TC 그렇게 가져오는 거 진짜 APM 좋아야 되거든요. 하, 진짜 족같다, 이 게임. 차라리 렌타디가 씨발 실력 게임이야.
기회는 지금뿐이야. 언제나 기억해 기다리고 있어. 끝까지 날
아직 할만하다. 이거 천토 나오면 할만하다. 천토 한 번만 붙으면 이길 수 있어.
방어태세 완료.
믿어. 아! 괜찮아. 경기 인물 내리면은 아, 괜찮아. 경계물 내려도 아직 할만해요. 아니다, 이거 안 할만하다. 이거 생존 한순간 이거 거의. 오, 괜찮아. 잠깐만. 자, 계산을 해보자. 자, 3 더하기 12, 15, 15 더하기 19, 1 부족해. 아니, 천톤 하나도 안 돼. 지금 과부하 먹었어요. 1대 부족해. 야! 달려! 황철 없어. 황천 맞죠? 되게 속상할 겁니다. 야메로! 아, 씨. 영착은 없겠지. 리노 덱은 한 장씩밖에 안 넣거든요? 근데 다 있다? 이걸로 대회 하면 안 되지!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와, 리노 영착이면 이거 기분 개족 같은데?
모르글 그 상대는 제나.
새로워. 놀라워. 이 게임 스폰인가요? 아니요. 원래 저 주 컨텐츠인데 이거? 숙제 아닌데 이거.
춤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오!
놀랍군요.
야, 무슨 일요일 1등이야. 지금 다 설이라서 BJ분들 안 계셔서 그래. 아, 씨. 아, 제발!
잘해도 될까?
아, 제발 그만 나와! 아, 짜증나! 이런 횃불 맞고 영능에 죽으면 되게 화날걸? 여러분들이 이 능력이 되게 엄청난 능력인 것 같지만 되게 불행한 능력이에요, 이거. 알아도 그 미래를 바꿀 수 없을 때 아세요, 여러분들? 알아도 그 미래를 바꿀 수 없을 때 그 무력감 아세요? 비작. 탈로스 번개화살, 영웅능력 심연의 계수. 아, 이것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는 내가 막을 수가 없어. 이거는 불가항력이에요. 이거였나? 이부금 아닌데. 가자! 오렐로탄! 위치는 아쉽지만 상당히 좋군. 그치만 불기둥을 맞는다면 지금 이 멘탈마저도 바닥을 치게 될 것이야. 그치만 상대는 리노 법사 9급, 현재 카드 10장, 단 한 장밖에 없는 불기둥이 핸드에 있다?
당장 이 게임 국내에 여는 모든 대회를 중단시켜야 돼요. 괜찮아. 이건 괜찮아. 아니네. 안 괜찮네. 아, 씨발.
난 이제 공주가 아니야.
돌발톱. 얼회? 그런 것도 써? 이건 괜찮죠? 이거는 저 범폭을 쓸 거기 때문에, 그래야 이기기 때문에 퇴화 범폭. 뭐야? 아, 이게 무슨 씨발 게임이야, 이게. 이게 무슨 족같은 게임이에요. 무작인 존나 좋아해요, 뱀브라도. 그 쓰레기 새끼, 그 블리자드, 그 하스스톤 팀 있죠? 이 새끼들 월급도 랜덤으로 줘야 돼. 그래야 씨발, 아차, 아차 싶어가지고 정신 차리지. 누군가는 이게 밥줄이고, 누군가는 이걸로 먹고 사는데, 이 새끼들은 그냥 씨발 어썸 할 거야. 이거면 다 되는 줄 알아. 뭐가 씨발 어썸이야. 어? 딴 덱이요? 딴 덱 하려면은 막 해적전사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저도 막 예능deck 해보려고 했거든요? 예능deck이 기적처럼 막 이겨야 되는데 진짜 막 이렇게 기적처럼 쳐맞는 꼴을 볼 수가 없어. 예능deck 하면은 진짜 막 씨발 이러고 맞으니까 예능deck이 아니야. 그냥 마조deck.
모르글 그 상대는
수필님 10개.
그림 조심.
아까 사제덱도 하나 짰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아, 근데 그거 좀 노잼이라. 그거 바득바득 이기는 덱이어가지고 그냥 용사제라.
이악 물고 싸우는 덱이거든요. 비밀법사요? 그 덱 좋아요? 똑똑해지는 브금을 틀었으니까 이길 수 있을 거야. 3시간 만에 다시 왔는데 아직 9급이네? 저 방송 2시간 됐어요, 켠지. 그 중에 1시간은 밥을 먹었고요. 얘 뭔 듣보가 듣보게 많은데 1등임? 진짜 제가 여러분들 이 게임 욕하는 건 참아도 제 욕하는 건 못 참아요. 그만하세요. 게임 욕하는 건 참아도 제 욕하는 건 못 참습니다. 욕할 거면은 게임만 욕하세요. 여기서 상대가 묘실도굴꾼을 동전을 써서 내면은 되게 곤란하거든요? 지금도 곤란해. 이런 번개화살에 붙어줘야 되는 게 말이 되냐? 안 되죠. 그럼 불토를 올려서 잡느냐? 아니에요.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뭐냐면은 야정 하나가 주문으로 제거가 되면은 결국에 제가 토고를 버리게 돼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건 영웅 능력인데 제일 최악은 여기서 상당히 묘실도굴꾼 하나 더 내는 거지. 그거는 상상도 하기 싫고.
이건 어떨까?
근데 요새 킹습 이런 건 안 쓰니까 타노스 절개 뭐 이런 건가 본데 이거는 되게 불리하거든요. 이러면 저는 이걸로 이득을 봐야 돼요. 실토나 돌발톱이 나와주고. 근데 이렇게 이득 보는 플레이를 했을 때 단점은 상대가 이거를 또 주문으로 제거하게 되거나 뭐 요원 같은 게 나와서 제거를 한다면은 심연의 계수 플레이를 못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분신술을 내서 하나로 교환해보는 그림을 봐야 되는데 일단 타노스는 빠졌고 뭐 비룡, 마음가짐 칼날부채 뭐 이런 게 제일 무섭고.
이건 어떨까?
이러면 결국에 얘는 제거가 되겠네요. 손치스라서 아닌가? 패치스가 나왔던가? 오늘 패치스를 많이 봤더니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나왔어요? 고멘. 칼부가 있었다면은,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이기냐면은 못 이겨요. 어쩔 수 없이 이거 내고 번개화살로 끊어야 돼. 그럼 이렇게 이렇게 교환되고, 이것도 뭐 살기 힘든데 제일 무서운 거 여기서 칼날부채 맞는 거예요, 그냥. 비록 마음가짐 칼날부채는 나와선 안 돼요.
이건
이게 다시 한번 대회를 하려면은 그런 거 나오면 안 되지. 이번 달 전설 안 가냐고요? 못 가죠. 실력이 부족해서. 퇴물이라. 이 게임도 실력 게임 아니겠습니까?
빨리 선택해야 해.
연꽃이 만개합니다.
사장님 어그로 덱 좀 하면서 올라가세요. 그렇게 해서 올라가서 무슨 재미입니까? 다 똑같은 덱인데. 그리고 어그로 덱을 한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건
왜냐? 상대도 어그로 덱이거든요. 바위랑 바위랑 <laughs> 싸워야 되는데, 근데 사실 그게 가장 승률이 높긴 해요. 왜냐면 이런 병신 같은 덱들은, 이런 병신수를 쓰는 이런 쓰레기 덱들은 하스스톤이 가위바위보 싸움이잖아요. 저 새끼 가위를 내면 내가 묵을 내거나 같이 가위를 내야 되는데 보자기밖에 없거나 보자기도 없어. 그냥 이 가위로 막 눈 찌르고 막 바위로 면상 찍고 막 이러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게임이라.
선택해야 해. 이건
절개 맞으면 나 진짜 운다. 아, 씨발, 진짜! 쓰레기 그 오우거 그 조련사 그 새끼로 바뀌어라. 여기서 범펑 나오면 몰라. 이제 알았다. 그치만 진화 해보자. 아, 근데 난 이거는 턴 안 넘길래요. 상대 카드 뽑는 꼴 못 볼 것 같아요.